네, 안녕하세요. 길박입니다. 자, 오늘은 5월 17일 수요일입니다. 자, 현재 시간은 7시 59분이고요. 오늘 사실 그 초보 사장님 교육이 좀 일정이 좀 있었는데 조금 급한 업무가 좀 있으시다고 그래서 다음으로 좀 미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무실 출근하지 않고 당구장으로 <laughs> 출근을 했습니다. 그래서 당구 3게임 치고 지금 일을 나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켜봤고요. 오늘은 어디론가 또 이동을 해야 되겠죠. 이쪽에서 콜을 잡으면 좋은데 뭐 항상 그렇지만 뜨면 가는 거죠. 뭐 뜨면 가는 거고, 오늘은 뭐 가산으로 한번 가볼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오늘 우리 사장님들 뭐 바람이 많이 부는데 날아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laughs> 뭐 저 정도는 날아갈 수 있어요. 저 정도는 날아갈 수 있어요. 빼빼 말라가지고 날아갈 수 있는데 아무튼 저도 조심히 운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디든지 가격만 맞으면 가보겠습니다. 어저께 그 구리 가서도 뜬금포의 콜을, 좋은 콜을 받고 왔고, 마지막에 대박 대박 해군 선배님 만나서 고매출을 올렸는데 너무나도 기분이 좋았어요. 우리 사장님들도 좋은 손님 많이 만나시고요. 오늘 하루 엿같고 잣같은 새끼들 안 만날 수 있도록 노력을 해 보시자고요. 이게 전화 딱, 이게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딱 해보면 그 상대방의 어떤 멘트로 인해서 어느 정도 직감할 수 있잖아요. 너무 좀 진상기가 있다 그러면은 애지간한 콜 같은 경우 그냥 빼시는 것도 나름 방법입니다.
자, 어디로 가야 되냐? 출출하다. 근데 밥을 조금 일찍 먹고 나왔더니 출출해요. 어디선가 또 간단하게 요기 좀 하면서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첫 콜 잡고 싶은데 기다려 보시죠. 오늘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좋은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서로 응원하면서 같이 한번 가보실게요. Let's go!
사전 가입 없어도 안심하고 맡기세요.
네, 시간은 9시 29분 지나고 있네요. 도대체 어디로 가려고 이렇게 버팅기고 있는지. 와, 가산동 들어와 가지고요. 순대 한 접시 맛있게 먹고 콜을 조금 봤는데, 와, 조치원역이 11만원 뜨더라고요. 그래서 아씨, 이거 10,000원만 올려주면 좋겠다. 그러고 <laughs> 10,000원만 좀 올려주라. 그리고 버팅겨 봤는데 결국에는 11만원에 날아가네요. 아, 참 마땅치가 않습니다. 마땅치가 않아요 지금. 아, 올라가는 거 말고 밑으로 좀 가보려고 했는데 밑으로 가는 거는 조금 포기하겠습니다. 밑으로 가는 가격도 뭐 만만치가 않고 뭐 손이 쉽게 가지를 않네요. 자, 결국에는 조금 포기를 하고 그냥 주섬주섬 타는 걸로 컨셉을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조금 밑으로 좋은 걸로 타고 내려가 보려고 했는데 안 되네요. 안 돼. 올라가는 곳이라도 길이 어느 정도 이제 풀려 있는 상태니까요. 그냥 적당하면 움직이는 모드로 일을 해보겠습니다. 빨리 떠라 빨리. 아이고, 오늘은 조금 힘들 것 같은데. <laughs> 하지만 모릅니다. 아직은 몰라요. 자, 뚜껑 열어보겠습니다. 네, 시간은 10시 18분입니다. 바람이 좀 세게 부네요. 자, <laughs> 콜을 지금 잡은 콜이 세 번째 콜입니다. 사실 세 번째 콜인데 첫 번째 잡은 콜 카카오로 광명 가는 콜 26,000원, 27,000원짜리를 잡았는데 여자 손님이었어요. 만났습니다. 길거리에서 만났는데 자기 차가 어디 있는지를 모르고 헤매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안 되겠다 싶어서 이건 뭐 최소한 10분 이상 걸릴 것 같아서 취소해버렸습니다. 취소해버렸고, 그러고 나서 두 번째 또 콜을 잡았어요. 두 번째 콜을 또 잡았는데 <coughs> 뭐라 그러지? 이제 어느 건물에 계시냐고 그랬더니 뭐 확인을 했죠. 확인을 하고 이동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 건물 어디에 계시냐니까 건물에 있는데 왜 물어보냐고 나한테 그러는 거예요. 어이가 없잖아 또. <laughs> 아씨, 그래갖고 그거 봉천동 가는 콜인데 그것도 빼버렸습니다. 그냥 취소했어요. 자, 세 번째 콜 금액은 47,000원짜리로 선택을 했고요. 운행시간 40분 걸리는데 아, 봉일천으로 가볼게요. 봉일천 한라아파트 47,000원. 여기서 봉일천은 서부간선도로 타고 가양대교 넘어서 문산간 고속도로 타고 가면 최적의 코스로 이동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40,000원에서 7,000원 튀겼네. 아이고. 자, 이동하겠습니다. 이걸로 첫 콜 스타트. 대리는 10시부터. Let's go! 네, 11시 36분이고요. 콜을 조금 골라봤어요. 아, 가좌동, 인천 가좌동 35,000원 떠 있고요. 또 뭐 마땅치는 않습니다만은 병방동 항마을로 갈게요. 금액 35,000원. 봉일천 사거리라고 찍어놓고 1.6km예요, 이쪽에서. 그래갖고 혹시 몰라서 잡고 전화를 했는데 바로 옆에 계시네요. 자, 병방동으로 가보시죠. Let's go! 네, 시간은 12시 26분 지나고 있습니다. 계양구청 인근, 임학역 인근 항마을 내려드렸습니다. 내유동을 경유했어요. 내유동을 경유해가지고 10,000원 더 받았습니다. 아, 처음에 40,000원만 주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을 보시라고 15분 정도 더 걸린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45,000원 받았네요. 자, 현재 위치에서는 계양구청으로 그냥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매출이 얼마죠? 매출이 72,000원에다가 72,000원에다가 45,000원이면 12만원 정도, 12만원 정도? 얼추 기본 페이스는 맞춰놨네. 얼추. 자, 계양구청으로 이동을 해서 서울로 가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잘 될 수 있을까? 아, 오늘도 좀 피곤하네, 진짜. 몸이 이렇게 찌뿌둥한 것이 컨덕션이 그닥 좋지는 않네요. 자, 가격 맞는 콜로 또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어떤 콜을 잡을 수 있을까? 앞으로 남은 시간은 3시간 반, 4시까지는 열심히 해야죠. 주는 대로 좋은 걸로 기다려보세요. 네, 시간은 12시 56분이고요. 아, 지금 현재 위치는 고천 캐슬앤 파밀리에 쪽입니다. 아, 아까 그 계양에서 정말로 아쉬웠는데요. 콜을, 여기 오는 콜을 바로 그냥 진짜 1m, 0m <laughs> 막 이렇게 떠가지고 25,000원 뜨는 거야. 잽싸게 잡았죠. 잽싸게 잡고 전화도 안 했어요. 손님한테 전화도 안 하고 바로 옆에 있는 거예요. 바로 옆에. 그래가지고 남자 3명 있길래 혹시 뭐 대리 잡혔냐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는 거야. 그래갖고 혹시 고천 가냐고 그랬더니 간대요. 그래가지고 바로 그 차도 노상에 있더라고. 그래 열쇠를 딱 받고 나서 그 불과 진짜 한 1분? 1분 정도. <laughs> 아, 그 타임에 마포 염리동 가는 콜이 프리미엄으로 500m 전방에서 45,000원? 아, 43,000원? 이 가격에 뜹니다. 아, 정말로. 그 손님들 아는 채, 여기 온 손님들 아는 체만 안 했어도 <laughs> 그 카카오 콜 잡고 마포로 갔을 텐데 말이죠. 아쉽네요. 진짜로. 진짜로 아쉬웠어요.
자, 들어와가지고 손님하고 헤어지고 바로 콜이 하나 뜨길래 그냥 잡았습니다. 그냥 아유, 이거 뭐 안 잡기도 그렇고 해서 잡았네요. 자, 행신동으로 갈게요. 여기 파밀리에 2단지 맞은편에 상가 센트럴타워 지하 2층에 있다고 그러는데 여자분이시네요. 행신동 소만마을 8단지, 아, 그 큰 도로가, 수색으로 가는 큰 도로가 근처 같아요. 그냥 가서 서울로 내빼든지 그쪽에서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여기 와서 요거라도 잡게 되니 다행이라고 생각해야죠. 21,000원짜리입니다. 행신동으로 가보시죠. 아쉽다. <laughs> 네, 시간은 1시 27분입니다. 행신동 도착했고요. 여기가 가람의 사거리죠. 가람의 사거리. 아, 도착하자마자 콜이 하나 뜨더라고요. 한 700m 전방에서 통진읍 마송 아파트 단지 쪽 가는 콜인데 33,000원이었어요. 운행시간 30분 예상했는데 전화를 안 받네요. 아쉽게도 가고 싶었는데 바로 연계잖아. 이씨, 가면 20만원인데. <laughs> 가면 20인데 말이죠. 아이고, 정말 뭐 진짜 왜 전화를 안 받지? <laughs> 참 아쉽네요. 자, 현재 위치에서 콜을 조금 기다려 볼 거고요. 20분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20분만. 지금 남대문으로 가는 버스가 20분 뒤에 도착을 하고요. 아, 햇빛마을 10단지에서 중화역 가는 게 3만원 뜨네요. 안 땡기네요. 중화역 3만원은 안 땡깁니다. 자, 어떤 콜을 또 잡을 수 있을까? 아, 예전에 이 가람의 사거리 쪽에 그 서울 방향으로 서 있으면은 합정 가자고 택시 기사님들이 소리치고 기사님들 모여서 같이 가고 뭐 이런 식으로들 많이 했는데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이 가람의 사거리 참 오랜만에 왔네요. 오랜만에 왔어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 아, 처음에 너무 골랐는데 10시부터 시작해가지고 3시간 반 동안 잘했네요. 여태까지 잘했는데 하나 뜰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 말이죠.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버스 올 때까지만. 네, 시간은 2시 34분입니다. 현재 위치 상암동이고요. 아, 버스 타고 수색역 인근에서 내려가지고 굴다리 통해서 넘어왔습니다. 아, 인천 가는 콜만 한 두어 개 정도 봤는데 가정동 35,000원은 조금 아쉬웠고요. 자, 이번엔 간만에 뭐냐 이거, 티맵 <laughs> 콜로 하나 2만원짜리 잡았네요. 아이고 참 만만치가 않네요. 염창동 등촌역 인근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운행시간 뭐 한 10분 정도는 갈 것 같고요. 2만원짜리 이동을 하겠습니다. 등촌동 가서 한 콜만 더 타면, 한 콜 더 타고 20만원만 찍고, 오늘은 어저께 좀 많이 찍었더니 오늘도 막 한 30개 찍을 줄 알았네. 20만원으로 만족해야지.
요거 가면은 이제 18만원 정도 되나, 18만 5천원? 그리고 이 금액이 사실 18만 5천원은 아닌데, 그 제가 첫 콜로 탄 콜 있잖아요. 첫 콜로 탄 콜이 가산동 우림 라이온스에서 출발해 가지고 그 봉일천 가는 콜이었는데, 신락원 장례식장 그쪽 인근 들렸다가 이제 경유비 10,000원 더 주신다고 하더라고. 근데 가는 길인데 10,000원이나 더 준대. 그래서 감사하다고 그랬죠. 근데 신락원 거의 갔는데, 그 술집에서 뭔가 놓고 온 거야, 손님이. 그래가지고 일행분 거기다 내려드리고 다시 회차해서 다시 우림 라이온스 들렸다가 다시 출발하는 바람에 그래도 흔쾌히 2만원 투척해 주셔가지고 총 매출은 요걸 이동함으로 인해서 18만 5천원이 될 것 같습니다. 들어가서 한 콜만 더 타면 20만원은 될 것 같은데, <laughs> 시원스럽지가 못하네요. 그래도 첫 콜을 너무 늦게 탔는데 2시간 동안 헤매고 난 결과물에 대해서 대비해서는 나름대로 선방한 것 같아요. 자, 일단 염창동으로 가볼게요. 네, 시간은 2시 48분입니다. 바로 등촌역 앞에 버스 정류장 앞에 인근의 그 빌라네요. 보니까 잘 타고 왔네요. 저한테 제 입장에서는 잘 타고 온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서 뭐 좀 콜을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요. 여기 그 인근에 이제 그 스윙 킥보드도 있고 하니까 어느 정도 되면 콜 타고 한 콜 정도는 더 탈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아까 전에 그 수색에서 상암동까지 걸어오는데 너무 피곤한 거야. 아우, 꽤 되더라고. 1km가 넘었어요. 걸어다니니까 힘드네, 힘들어. 자, 하나만 더 타봅시다. 네, 시간은 3시 30분입니다. 와, 없네요. <laughs> 하나만 더 타고 싶은데, 아쉽네요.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염창동 쪽에서 그 택시를 하시는 저희 형님이 한 분 계십니다. 그래서 김포로 또 그분이 전화가 오셨네요. 그래서 지금 양평동에 있다고 이쪽으로 오신다고 그래서 <laughs> 얼굴을 한번 뵙고 식사를 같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한 콜 좀 아쉽기는 한데 우리 사장님들 많이 힘드시죠? 힘내시고요. 좋은 날 금방 옵니다. 좋은 날 금방 오니까 힘내시고 아무튼 간에 화이팅 하시자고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 필승!